네, 어, 안녕하세요. 혜성입니다. 그 윈도우 익스플로러 어, 팔 점 영 버전 이상에서 그 호환성 보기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그 익스플로러 칠 버전까지 사용할 때는 그 세이클럽 음악방송방에 입장을 해도 어, 글씨 색깔이 정상적으로 컬러로 보이다가 어, 익스플로러 어, 버전이 업데이트 되면서 어, 대화창 글씨가 모두 검정색으로만 보이는 경우가 있죠. 자, 호환성 보기를 설정을 해 주, 주셔야 되는데요. 자, 웹사이트 창 위에 어, 도구 버튼을 누르시면요, 어, 호환성 보기 설정이 있습니다. 호환성 보기 설정을 클릭을 하시면 어, 설정창이 나타나죠. 어, 여기에서 어, 기존에 아마 그 이렇게 어, 두 곳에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었을 겁니다. 그 요, 이 체크 항목에서 어, 호환성 보기에서 어, 모든 웹사이트 표시라는 곳에 에, 체크를 이렇게 해 주시고 어, 닫기 버튼을 누르, 눌러 주시면 어, 그 이전 버전에서 정상적으로 사용했던 어, 글씨 색깔이 예, 정상적으로 이제 예, 변경이 돼서 어, 보일 겁니다. 간단하죠?